안녕하세요. 조은하우스 제시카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용인시 양지면에 고급 단독주택 현장에 왔는데요. 이곳은 전체 다 숲속 마을이에요. 산에 다 둘러싸 있고 이 숲속 마을 단지 안에 있는 현장입니다. 그래서 조용하고 이 산세와 이 좋은 공기를 맡을 수 있는 곳이고요. 여기는 총 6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2층 구조랑 3층 구조가 있어요. 근데 오늘은 저희는 2층 구조를 보실 거예요. 그래서 집에 대해서 보자면 여기는 대지는 지금 138평이고요. 도로는 26평을 사용을 해요. 그리고 여기 실내 면적은 59평입니다. 지금 분양가는 8억 9천으로 책정되어 있고요. 기반시설은 통합 LPG, 상수도, 정화조를 사용을 합니다. 그럼 이제 단지 앞으로 가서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여기 단지 앞으로 나왔는데요. 보시면 잘 포장된 도로로 들어오시면 되고요. 8m 이상이에요. 8m 가량 되기 때문에 뭐 교행하시는데 수월하시고요. 이렇게 잘 들어오셔서 저희 집 단지로 올라가시면 됩니다. 여기서 바로 양지 IC가 3분 거리예요. 자차로. 그래서 영동 고속도로 타기가 좋고요. 자차 5분만 가시면 양지면 이 소재지의 시내권과 또 마장 신도시의 또 생활권을 이용할 수 있어서 편리하게 또 생활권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보시면 이 앞에 세대는 2층 구조로 된 세대고요. 그 옆에는 3층 구조예요. 이렇게 두 구조가 있는데 오늘은 2층 구조를 보실 거예요. 그리고 올라오셔서 이렇게 편하게 주차 2대 가능하시고요. 여기 보세요. 또 주차장 앞에 이렇게 또 가로등 설치해 있어서 또 주차하시는데 뭐 어려움 없이 주차 가능할 것 같습니다. 이 주차장 올라오시면 우리 집 앞마당 잔디마당입니다. 지금 잔디가 이렇게 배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지금 여기 앞에는 저 앞에 보시는 큐블럭이 이 담장이 또 올라올 거예요. 그래서 앞에는 이제 큐블럭으로 이제 설치가 되실 거고, 그리고 여기 부전수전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공간은 약간 텃밭 공간을 꾸미면 어떨까 싶어요. 그래서 이게 뭐 텃밭 관리하기 좋아하시는 분들 또 아니면 스타일에 맞게 잘 꾸며 보시고요. 그리고 데크도 석재 데크도 이렇게 적절하게 배치되어 있어요. 여기는 이제 테라스, 석재 테라스인데요. 바로 침실 공간이 연결돼요. 그래서 침실에 계시다가 이 테라스도 또 이용해 보시고요. 이 또 공간이 마당 공간이 또 있어요. 여기는 조금 뭐 내가 좋아하는 좀 약간 조경수로 다채롭게 꾸며보시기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이 안쪽에도 또 공간이 또 있어요.
이 공간도 굉장히 넉넉하죠. 근데 양쪽이 다 이렇게 프라이빗하게 올라오니까 여기를 렉산을 좀 씌우시면 이 공간을 좀 프라이빗하게 우리 가족들만의 공간을 또 만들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잔디마당은 다 보셨고요. 이렇게 현관 쪽으로 오시면 계단 살짝 올라오시게 되면 이제 석재 테라스가 쫙 나옵니다. 우리 현관이 나오고 그리고 그 안쪽에는 다이닝 공간이 연결되거든요. 보세요. 이렇게 또 야외 테이블 나와 있죠. 다이닝 공간 바로 이어지니까 여기서 야외 식사하시라고 이렇게 DP 해놓은 것 같아요. 그래서 테라스 또 관리하기 좋게 딱 석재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현관 입구로 이제 바로 연결되는데요. 또 위에는 또 길게 포치가 나 있어요. 그리고 여기 방화 도어락 준비되어 있고요. 현관 전실이에요. 근데 저 근데 딱 들어오시면 정말 이거 카페에서 나는 뭐 계피 향이 딱 나거든요. 시나몬 냄새가 나는데 이게 계피 소재로 되어 있어서 이 약간 이런 느낌으로 전체 다 마감했거든요. 근데 딱 오시면 이 좋은 계피 향을 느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들어오시면은 또 미끄럼 방지되는 포세린 타일 다 마감되어 있고요. 이 오른편에는 신발 수납장이 설치되어 있는데요. 여기 아래 위로 수납하시고 안에 또 선반 있으셔서 이렇게 인테리어나 물건 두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드디어 실내로 딱 들어왔는데요. 여기는 1층은 36.5평이에요. 근데 공용부 면적이 굉장히 또 되게 잘 뺀 것 같아요. 되게 넉넉해 보이거든요. 그럼 저희는 먼저 거실 공간 보실게요. 이렇게 보시면 이 소파 뒤에 보시면은 우리 아까 입구에서 보셨던 것처럼 계피 소재로 해서 통일감 있게 디자인했어요. 그래서 이 공간에서도 약간 카페의 그 계피향이 나요. 찜질방 같기도 하고요. 소파 이렇게 또 이렇게 카우치 느낌으로 배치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창호는 LX 이중창 창호로 마감이 되어 있어요. 이 앞에 마당을 볼 수 있고 이게 이쪽에 남향이에요. 그래서 남향 햇살을 쫙 이렇게 소파에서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위에 보시면은 이 약간 우드 느낌이 다 통일되게 우드 날개 실링 팬을 보실 수가 있고요. 이 아트 월 공간은 이 타일로 동일하게 다 마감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공간이 넓어서 여기다가 대형 TV 놓고 거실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주방 공간 보실게요. 일단 가시기 전에 냉온풍기 4way 시스템 보실 수가 있고요. 위에 라인 조명이랑 이 조도를 굉장히 예쁘게 디자인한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에 정말 이 집은 하이라이트는 주방 공간이에요. 여기 정말 제가 지금까지 본 아일랜드장의 가장 역대급 사이즈거든요. 정말 보일지 모르겠지만 굉장히 깁니다. 그리고 조리대 공간이랑 그리고 식탁 겸용으로 되어 있어요. 위에 상판도 세라믹이고 이 옆에도 세라믹으로 다 마감을 했습니다. 이 앞에는 식탁 의자가 뭐 하나, 둘, 셋 넉넉하게 이렇게 넣을 수 있고 4개까지 들어갈 것 같아요. 양쪽에 의자 놓고 여기 식탁으로 이용하시고요. 뒤편 공간 보시면은 일단 광파 오븐 보실 수가 있고요. 여기 앞에는 시스템 만장이에요. 그래서 우리 물건들 여기다가 한눈에 보이게 다 넣으실 수 있고요. 여기도 전부 다 수납장입니다. 그리고 뒤편 공간 보시면은 여기 딕트릭시 인덕션 준비되어 있고 하체에 후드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이렇게 다 수납장이 세심하게 다 들어가 있고 여기 밑에도 수납장이에요. 그래서 위에 또 따로 상부장이 필요 없게 수납은 충분히 수납력 강화해 주셨습니다. 그 뒤편에는 이제 냉장고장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냉장고, 김치, 냉동실까지 준비되어 있고요. 또 여기까지 다 수납을 넣으실 수가 있습니다. 앞에는 우리 12인용 식기세척기 설치되어 있어요. 그리고 깜포르테 싱크볼까지 해서 고급 제품과 가전까지 모두 다 풀옵션 주방입니다. 요리 좋아하시는 분들 요리할 맛 날 것 같은데요. 이렇게 다용도실이 나오는데요. 들어오세요. 여기 정말 완벽한 다용도실이에요. 이렇게 워시타워 딱 배치되어 있고요. 위에도 약간의 수납할 수 있는 공간, 그리고 보조 주방도 있어요. 그래서 우리 가스 쿡탑도 필요하잖아요. 이렇게 화력 필요하신 거 여기서 조리하시고 냄새 나는 것도 여기다 하시면 되고요. 여기서 애벌 빨래 할 수 있는 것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후드도 준비되어 있어요. 그 안쪽에 들어오시면은 또 이게 문이 하나 있거든요. 동선을 편리하게 우리 현관 입구에서 바로 들어올 수 있게, 또 여기 돌아서 나가면 우리 또 마당에 나오는 전체 순환식 구조로 만들어 주셨어요. 이렇게 주방 공간 옆에 전창이 크게 나 있어요. 우리 아까 우리 현관 입구에서 본 데크 쪽 테라스예요. 그래서 주방에서 바로 요리하고 나가셔서 이 테라스를 마음껏 즐길 수가 있어요. 이제 거실 주방은 다 보셨고요. 이제 게스트 화장실하고 방을 보실 텐데 이 복도 한번 보세요. 이 원목으로 의바 시공을 했는데 훨씬 더 고급스럽고 좀 더 여기가 좀 특별한 분위기가 납니다. 이제 여기 앞에는 게스트 화장실인데요.
그리고 간단한 손님 오셨을 때는 여기 변기랑 세면대 이용하면 되겠습니다. 이제 더 들어오면은 2층 올라가는 계단과 여기 안방 공간 놀라시면 안 돼요. 와, 이 공간 보세요. 엄청 넉넉하죠? 이렇게 큰 침대를 놓고도 와, 여기 하나를 더 방으로 쓸 수 있겠는데요. 이쪽은 우리 마당을 보는 반창이 나 있고, 그리고 여기 시스템 에어컨이 여기 위에 있습니다. 근데 여기 지금 공간감 보세요. 방 하나 더 만들 수 있겠는데요. 여기는 아까 우리 동일하게 우리 데크로 나갈 수가 있어요. 침실에 있다가 바람 쐬러 확 나갈 수도 있고요. 이렇게 침실을 넓게 쓰시고, 여기 안쪽에 보세요. 또 슬라이딩으로 된 붙박이장이 있어서 옷장도 안 들어오셔도 됩니다. 옷 관리하기 좋게 딱 준비해 주셨고요. 이제 안쪽에 보시면 또 스타일러 다 이렇게 준비해 주셨고, 여기 욕실에도 저는 무슨 호텔에 온 줄 알았어요. 들어오시면은 다 타일로 다 이렇게 포세린 타일 마감이 되어 있고, 카운터 세면대인데 아메리칸 스탠다드로 이렇게 동그란 세면대가 되어 있고, 여기 약간의 파우더 룸이 되어 있어요. 이 안쪽 공간에는 변기가 있는데요. 비데 일체형이에요. 공간이 넉넉해요. 보실까요? 이렇게 지금 건식이랑 습식으로 구분이 되는데요. 이 습식 공간 딱 보시면은 여기는 샤워 시설 딱 되어 있고 욕조까지 되어 있어요. 반신욕 하시면서 딱 샤워하시면 되고요. 근데 재밌는 게 있어요. 여기 또 문이 하나 있거든요. 이렇게 나오시면 우리 아까 보셨던 마당에서 옆마당 공간이 나와요. 그리고 여기로도 다시 좌측으로 가게 되시면 아까 우리 다용도실 공간이 나옵니다. 이제 2층 공간 갈 건데요. 여기 계단실도 천연 대리석으로 마감했어요. 그래서 이 루버랑 같이 있으니까 이 공간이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이제 올라가 볼게요. 우리 계단실 쪽에도 긴 픽스창이 나 있고, 아까 보셨던 우리 계피 소재로 마감해서 통일감 있게 또 디자인했습니다. 2층으로 올라왔는데요. 2층 공간은 22.5평을 사용을 해요. 방 두 개가 있고 보시는 것처럼 보조 주방도 되어 있어요. 싱크볼 되어 있고 2구 인덕션이랑 후드도 완벽한 주방으로 되어 있고요. 또 냉장고 있어야 되잖아요. 이렇게 냉장고 다 빌트인 되어 있습니다. 여기 문이 되어 있는데 요거는 한번 나가서 보시겠어요?
여기 2층에는 또 공용 화장실이 있어요. 근데 이 공간이 보시면은 굉장히 깔끔하고 공간이 넉넉하게 나왔어요. 샤워 시설이랑 세면대 공간 넉넉하고 또 비데 일체형 준비되어 있습니다. 또 화장실 맞은편에 2층 테라스가 또 있어요. 여기 나가 볼게요. 여기 테라스로 나왔는데요. 약간의 포치 공간이 있고 타일로 다 마감했어요. 이렇게 야외에 가구 놓고 사용하기 좋겠고요. 여기는 다 앞에 다 산으로 둘러싸여 있어요. 이렇게 쭉 와서 제가 좌측으로 오면 좀 전에 보셨던 공간이 나옵니다. 이제 마지막 방 두 개 볼 건데요. 먼저 좌측 먼저 볼까요? 방이 무슨 안방 사이즈예요. 정말 작은 방이 빅 사이즈인데요. 여기 바로 이제 반창이 나 있고 여기다 딱 침대 놓고 여유롭게 옆에다가 뭐 화장대 놓고 놓으셔도 됩니다. 왜냐면 여기 딱 드레스룸이 설치되어 있거든요. 이 안쪽 팬트리장 보시면 길게 나 있는 구조인데요. 이 안쪽까지 옷을 걸고 옷 탁 착착 넣으셔가지고 이렇게 바로 한눈에 보일 수 있게 이 팬트리장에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 마지막 우리 세 번째 방 보실게요. 들어오시면 방 사이즈가 이렇게 정사각형 크게 나 있어요. 작은 방 사이즈 아니에요. 그리고 제 뒤로 보이는 코너창 보이시나요? 이렇게 다 우리 자연의 경관을 보실 수 있고 이 양쪽에서 다 들어오는 햇살을 채광을 정말 따뜻하게 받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 딱 앉아서 아침에 일어나서 햇살을 받고 일어날 수 있습니다. 여기 딱 침대 딱 놓으시면 되시고요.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 여기 설치되어 있고요. 여기도 동일하게 또 팬트리장, 드레스룸 되어 있는데요. 여기는 액세서리장까지 넣어두셨어요. 보실까요? 여기서 옷 다 걸고 여기 액세서리장까지 함께 사용하시면 됩니다. 네, 오늘의 집은 다 보셨고요. 오늘은 실내 내부도 굉장히 고급지고 이렇게 계피의 향이 나는 포인트가 있는 집이었습니다. 한번 내방에 보시면 제가 말씀드린 이 계피 향이 뭔지 느껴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또 방문 예약이 필요하시거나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편하게 연락 주세요. 조은하우스 제시카였습니다. 감사합니다.